천구백십칠 년 영국은 전쟁에서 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돈도 병사도 바닥났습니다. 영국에게는 미국의 참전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영국 정부는 생각했습니다.
미국을 움직이려면 미국의 여론과 자본을 쥐고 있는 유대인들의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영국 외무장관 아서 벨푸어는 영국 유대인 사회의 리더였습니다. 로스차일드는 이 거래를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전쟁을 통해 돈을 벌었다는 증거라기보다는 영국 제국이라는 거대한 권력이 전쟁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유대인 자본을 어떻게 이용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